안녕하세요. 인천 도술궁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관재 시비 구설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거는 관재가 미리 걸리신 분들은 예외고요. 관재가 걸리시기 전 관재를 끼고 사신다던가, 관재에 항상 늘 불안하시던가, 아니면 사주에 지금 관재가 있어서 미연에 예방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이 영상을 보시는데요. 재료는 막걸리, 두부, 메밀묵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걸 하기 전에 경찰서나 이런 관공서를 세 군데만 들려오시는데요. 일단 그런 곳에 관공서를 들어가서 경찰들 얼굴을 본다든지, 일단 들어갔다, 그 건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들어갔다 나오시는데 세 군데만 들려서 들어오세요. 그 건물 1층에 있는 화장실 양쪽에 변기통에 막걸리 한 통, 메밀묵, 두부를 막 손으로 으깨요. 으깨가지고 변기로 쭉 내려보내세요. 쭉 내려보내시고, 물론 이제 부적과 뭐 이런 게 조금 첨가되시면 더 효력이 좋겠지만 그런 게 없으셔도 이거는 그냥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해서 효력을 보신 가게들이 있는데요. 이 비방법은 일반 영업소에서도 가능하지만 유흥업소나 뭐 노래방 뭐 이런 약간 좀 뭐 제가 말하기는 그렇지만 이제 그런 가게들 등등 그런 가게에서는 엄청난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효과가 없으시면 도술궁 전화하셔서 첨가적인 게 있으시면 여쭤보세요. 그러면 제가 도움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천 도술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비방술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민이 있으신가요? 이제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다른 우리 부부 이혼만이 정답일까요? 행복한 연인 사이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부부 갈등 문제는 부부 문제로도 갈등을 유발합니다.
학교폭력은 반드시 근절돼야 합니다.
부부 갈등, 이성 갈등, 고부 갈등, 학교 폭력 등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고민, 이제 전문 심리상담사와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1대1 심리상담을 통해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풀어드립니다. 고민에 대한 소통은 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심리 전문 사이트 여기마자 심리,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